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사건이 모세와 아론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하는 참 후회스러운 사건이에요. 사십 년을 달려왔습니다. 오늘 일 절의 첫째 달이라는 얘기는 사십 년이 지난 첫째 달, 이제 광야 생활을 거의 마무리하는데, 아, 이 마지막 다 와가지고 이 분노 한 번이 모세와 아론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셔야 돼요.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우리 생명 다할 때까지 하나님 붙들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면 안 돼요. 하나님과. 살아온 날들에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이게 분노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럼 그 한 번의 사건이 그냥 끝이에요. 끝. 야, 그 어려운 광야 사십 년을 달려왔는데 이 므리바 사건 때문에 아론과 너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참 후회가 남지요. 참 후회가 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린 누구도 완전한 자가 없다는 거예요. 모세 참 거의 완전했잖아요. 그 광야에서 사십 년 얼마나 많은 그 회중 백성들의 막 원망을 들었어요. 수많은 사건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싹 죽이고 내가 새로 시작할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랬던 모세가, 야, 오늘은요, 그게 지쳤는지 한계 왔는지 이 한 번의 사건이 그냥 끝이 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떠나면 누구도 다 마찬가지다. 늘 깨어 있으십니다. 살아온 날들이 뭐 팔십 년 신앙생활 잘했다, 뭐 직분이 목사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순간 주님과 멀어지는 순간 우리는 망할 수가 있어요. 아무도 완전한 자 없다고 하는 선주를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매일 그냥 엎드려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죽는 날까지 가셔야지. 내가 목회를 삼십이 년 했고 내가 내가 그러면 끝이에요. 그 순간 내가라고 하는 그 순간 끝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거 마음속에 늘 간직하고 그렇게 살아가셔야 돼요. 우리는 승리하셔야 됩니다. 아니, 마지막 천국 들어가는 게 중요하지. 내가 이런 역사를 이루고 내가 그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이뤄놓고 이렇게 오늘 보세요. 모세 아론이 나를 믿지 아니하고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너희는 여기까지. 그게 얼마나 아쉬워요. 그 느보산에 올라가면, 내가 느보산에 올라가면 그 다 보여요. 다 이렇게 예루살렘 보이고 다 보이는데 보기만 하고 넌 못 들어가. 그 얼마나 한스럽지요? 느보산 꼭대기 죽었어요. 자, 오늘 일 절 말씀 일 절이요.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자, 가데스바네아 기억나세요? 가데스바네아에서 열두 명 정탐꾼 파송할 때 참 한이 되는 그 지역이에요. 그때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했으면 벌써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사십 일 땅을 탐지하고 와가지고는 악평을 하고 선동을 할 때 하루를 일 년으로 사십 년을 돌게 했어요. 다시 그 자리에 왔어요. 그 자리에. 빙글빙글 막 돌더니 저기 삼십팔 년을 돌고 오늘 다시 사십 년 일월 달에 가데스바네아에 왔습니다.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자, 미리암이 죽어서 죽는 얘기가 계속 나와요. 이 절이요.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빨간 줄을. 자, 언제 광야에 물이 있었어요? 광야는 물이 없는 곳이에요. 근데 사십 년을 사는 동안 목이 말라 죽지 않았잖아요. 하나님 다 먹이셨잖아요. 이렇게. 광야에 무슨 농사를 져요? 먹을 것이 없는 곳이에요. 거긴 하루도 살 수 없는 곳인데 하나님이 먹이시고 마시게 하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오늘 덮고 계세요. 이렇게. 근데 물이 없어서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드니라. 삼 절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빨간 줄을 꼭 대드는 거예요. 이렇게 막. 아니 어려운 일 만나면 지금까지 온 거를 기억해야지. 어떻게 왔는지 사십 년을 왔는데 아니 목말라 죽지 않았잖아요. 굶어 죽지 않았잖아요. 금방 또 달려들어 금방 이렇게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말 잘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다 들으십니다. 그때 죽었으면 좋을 뻔했는데 살아가지고 또 물이 없는 상황을 만났다는 거예요. 사 절 말씀요. 너희가 어찌하여 왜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아, 그럼 벌써 죽었지. 사십 년을 살아동안 굶어 죽지 않았는데. 또 읽어봐요. 오 절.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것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그랬어요. 그 굶어 죽었어요? 안 죽었잖아요. 사십 년을 살아왔잖아요. 믿음은 반응입니다. 반응이에요. 어려운 문제를 만나고 고난을 만났을 때 이렇게 원망 불평하는 건 믿음이 없는 사람이고, 딱 만났을 때 하나님 앞이 안 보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아, 언제는 어렵지 않았어요. 우리 잘 생각해봐요. 막 일본에 삼십 년 지배 받았지, 육이오 전쟁 났지, 아이엠에프 왔지, 코로나 왔지, 경제가 어렵지. 언제는 어려워, 안 어려웠어요? 그러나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게 믿음의 삶이지. 맨날 좀 어려운 만남 막 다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리고 막 와, 하나님 살아계세요? 왜 우리를 이렇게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이렇게. 여러분, 믿음은 반응이에요. 그래서 늘 입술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어려운 일 만날 때 입술 조심해야 돼요. 나오는 대로 말해버렸다가는 말한 대로 죽어요. 절대 말을, 말을 긍정적으로 하나님이 함께하면 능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참 어려운 일을 만났지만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 제가 했어요. 하나님 은혜로 살아왔지. 잘 생각해봐요. 운전을 잘해서 사고 안 났어요? 아니, 와서 들이받는데 어떡하겠어요? 내가 아무리 잘해 와서 들이받는데 어떡하겠어?
근데 아무리 그래도 막 아니 막 아픈데 어떡하겠어. 어느 날 보니까 막 암이 찾아왔는데 어떡하겠어요. 하나님, 전 아무것도 할 것이 하는 것이 없습니다. 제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 이래야지 이래야지 이렇게 사십 년을 살아오면서 광야 하루도 살 수 없는 그 광야 사십 년을 사십 년 살아왔는데 이 마지막에 와가지고 또 그냥 들이받고 막 모세야 그때 죽었으면 좋을 뻔했는데 왜 끄집어내가지고, 아니 왜 끄집어내요? 약속의 땅 들여보내려고 그러지. 이런 말 잘하십시다. 문제를 만났을 때는요 잠잠히 기도만 해요. 자 보세요. 이렇게 모세와 아론이 반응이 육 절이죠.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림에 빨간 줄. 회막문이 하나님 계신 곳이에요. 딱 성전에 와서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 백성과 싸워봐야 이놈들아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그러면 할 거 없어요. 그냥 딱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회막에 나오셔서 엎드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보세요. 회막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아멘. 엎드리면 하나님 말씀하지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시자 그런 얘기지. 하루 한 시간만 기도하면 인생 승리하는 거예요. 눈을 뜨자마자 그냥 성전에 달려나오셔서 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가 다 보고 있지, 내가 다 알고 있지. 오늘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리고 처방을 말씀하잖아요. 모세야 걱정할 거 없어. 읽어봐요. 팔 절이죠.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빨간 줄. 반석을 향해서 물아 나와라. 반석아 물을 내라. 그냥 외치라는 거예요. 외치라는 거예요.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그랬어요. 그냥 지팡이 딱 들고 와서 회중 모아놓고 그들 목전에서 반석에 명령하래 물을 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읽어봐요. 구 절이죠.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 지팡이를 잡으니라 그랬어요. 잘했어요. 지팡이 잘 잡았어요. 이게. 저는 첫째로 물이 없는 상황을 만나고 문제를 만나고 몸이 아프고 사건을 만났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냐가 믿음입니다. 우린 눈앞에 이렇게 만난 사건을 보고 막 하나님 어디 계세요? 절대 그러지 말고 살아온 동안, 우리가 살아온 동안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 살아왔으니까 하나님 인도하시면 능히 해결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잘 안 될 때는 모세 아론처럼 딱 성전에 올라와가지고 엎드리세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요? 물어야지. 왜라고 물어요? 왜? 왜란 말하면 안 돼요. 하나님과 똑같잖아요. 어떻게 할 거야 물어야지. 하나님 어떻게 할 거야 물어야지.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왜 이런. 당신이 하나님이요? 우린 동등하잖아요. 만일 부모가 야단칠 때 왜 때려 그러면은 그 자식이 부모와 똑같은 수준이잖아요. 어디 왜라고 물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야지. 왜 때려요? 왜 그래요? 이건 버릇없는 짓이지. 이건 이렇게. 우리 하나님 묻는 게 아니에요. 우리 절대 왜란 말씀은 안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어려운 일을 만났는데 고난을 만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하나님께 물으셔야지. 그럼 딱 답을 주잖아요. 지팡이 들고 다 모아놓고 반석에 명령하거라. 믿음으로 반응하십시다. 두 번째 보세요. 십 절이죠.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말 이상하지요? 말 이상해졌어요. 이렇게. 지팡이를 들고 잘 섰어요. 근데 모세의 말이 이상해요. 반역한 너희여, 이 거역하는 이놈들아, 이 패역하는 이놈들아, 우리가 모세와 아론이 물을 내랴? 아니, 모세와 아론이 물을 내는 거 아니에요. 그들은 물을 낼 능력이 없어요. 근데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요. 이 나쁜 놈들 막, 이 거역한 놈들, 우리가 너에게 물을, 이 반, 이 반석에 물을 내랴 그랬어요. 막. 와, 이게요, 모세가 끝나는 사건이에요. 읽어봐요. 십일 절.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를 반석을 두 번 치니. 아니, 언제 치라고 그랬어? 팔 절 다시 한번 팔 절을요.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 반석에 명령하여 물을 내라 그랬지. 이렇게 두 번을 막 탁, 이 나쁜 놈들, 막 이 거역한 놈들, 우리가 물을 내랴? 그리고 감정 조절이 안 되네. 막 탁 두 번을 쳤어요. 그랬더니 물이 나왔어요. 물이 나옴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십이 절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 빨간 줄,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면 물이 나오긴 나왔는데 하나님이 딱 모세 아론에게 이렇게 말씀하지요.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빨간 줄. 아니, 하나님 믿었잖아요. 하나님 믿어서 반석에 했잖아요. 안 믿었다네요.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나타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가 물을 낸다고 그랬잖아. 하나님이 물을 주는 게 아니고 백성들아 가만히 서 있으라. 하나님 물을 내신다. 이래야 되는데 하나님은 사라졌어요. 우리가 물을 줄까? 모세와 아론이 내가 물을 내랴? 그리고 막 딱 야, 하나님이요, 정확하세요. 네 이름 내냐? 내가 한 것인데. 김 목사, 네가 교회를 세웠냐? 내가 세웠지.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란 말이 나올 때 그 인생은 끝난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나를 믿지 않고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고 네 기분대로, 네 감정대로 반석을 땅땅 두 번 치면서 이 거역하는 놈들아, 우리가 물을 내랴? 아, 하나님이요, 용서를 안 하시네요. 읽어봐 이렇게 썼지요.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해 드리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 너희는 여기까지. 야, 하나님, 얼마나 많이 내가 참았어요. 내가 얼마나 사건들을 경험했어요. 근데 그렇게 원망 불평할 때 내가 화냈잖아요. 아니, 한 번 가지고 왜 그러세요? 아니, 한 번 인생 끝나는 거예요. 한 번 인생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세요. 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다 그랬어요. 자, 두 번째, 감정 조절을 잘 하셔야 돼. 우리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날 때 감정 조절 잘 하셔야 돼요. 사람만 쳐다보면 막 반석을 땅땅 치기도 하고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그때 십자가를 바라보셔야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셔야 돼요. 미워 죽겠나요? 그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를 위해서. 근데 김 목사, 네가 왜 단치냐? 네 백성이냐? 내 백성이지. 너는 심부름꾼이잖아. 이게요, 왕이 되고 또 오래 이렇게 저같이 막 삼십 년, 사십 년 목회하면요, 제가 대장인 같은 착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인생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사십 년, 오십 년이든 그냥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심부름하는 뿐이에요. 이거 잃어버리는 순간 사십 년, 오십 년 했어도 오늘 끝, 끝 이렇게 해요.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십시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사람들을 바라봐야 내가 나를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사건, 그 사람만 바라보면 와, 막 들이받고 싶고요. 막 좁혀고 싶고요. 그럼 끝난 거예요. 그럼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오래 하고 오래 하고 또 막 지위가 높고, 그래서 지위가 올라갈수록 대통령 조심해야 되는 거고 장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웃시야 왕을 기억나세요? 웃시야 왕이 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그 명성이 막 날렸어요. 이렇게 막 하나님이 귀한 도우심으로 웃시야 왕이 너무 잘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만이 분향할 수 있는 거기에 웃시야가 들어갔어요. 내가 분향해야지. 내가 왕권과 제사장권을 다 가졌지. 그 들어가고 분향하려고 그럴 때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이 만류했어요. 아닙니다. 왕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사장들이 할 일이고 왕이 할 일이 아니에요. 그때 웃시야가 딱 돌아보고 이것들이 이것들이 내가 왕인데, 그리고 화를 낼 때 이마에 문둥병이 발해버렸어요. 그날로 끝났어요. 여러분, 우리는 왕이 됐을 때, 그죠? 제가 목사라고 할 때, 제가 삼십이 왔다고 그럴 때, 와, 이 사람들이 끝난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왔습니다. 내가 이 높은 자리에 있는 거는, 대통령이 된 거는 하나님 은혜로 된 거예요. 이것들이 그냥, 우리 윤 대통령 보셨어요? 이것들이 그냥 계엄 선포했다 끝났잖아요. 야, 이 감정 조절이 안 되네, 감정 조절이. 그래서 나는 죽어야 돼. 아멘이시죠? 나는 죽어야 돼. 아, 한밭제일 장로교 이영환 목사님이 이렇게 막 세미나 할 때 시계를 쳐다봐요. 막 여러분, 사사사예요. 네 시 사십사 분이에요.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아, 이런 말씀을 늘 하시고 막 사자만 써 있으면 죽어야 돼, 죽어야 돼, 막 이렇게 막. 그래, 죽어야 돼요. 잘 죽으십시다. 이게 한번 올라오면서 분노 한 번이요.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집에 갔어요. 막 나한테 보내시오. 나한테는. 갔더니 막 얼굴도 안 보여줘. 사환시켜가지고 요단강 일번 몸을 정글라 그랬더니 화가 나가지고 막 이야, 얼굴도 안 보이고 우리 아름다운에 얼마나 좋은 강이 많은데 막 씩씩거렸어요. 그리고 돌아갔으면 그 영혼이 문둥병이 됐을 거예요. 가장 병사들이 왜 그러세요? 한 번 들어가서 목욕 한번 된다는데 일곱 번 하면 된다는데 뭐가 어려우세요? 한번 해보십시다. 그리고 자기를 죽이고 요단강 일번 물 잠궜더니 깨끗이 나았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감정, 분노는요, 인생 망치는 거예요. 절대로 이러면 안 돼, 이렇게. 저와 같은 사람이 조심해야 돼. 이거 오늘 저에게, 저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김 목사, 네가 삼십 목회했다면서, 네가 막 지하까지 왔다면서. 아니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제가 은퇴할 때까지 납작 엎드려야 돼. 괜히 제가 화 한 번 냈다가 끝났어요. 저는 끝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들 잘 가십시다. 그 어르신들 잘 가십시다. 신앙생활 사십 년, 오십 년 했는데 한 번 화냈다가 끝나는 거예요. 한 번 화냈다가. 오늘 말씀 보셨잖아요. 그러므로 다 내가 심부름꾼이 심부름꾼 하나님이 하셨어요. 오늘 내가 여기 여기까지 내 삶을 여기까지 축복하신 건 하나님이 하셨어요. 내가 열심히 일했지. 그거 아니에요. 그 내세울 거 없어요. 하나님 상을 줄 것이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승리하십시다. 여러분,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지 못 들어가면 아무 소용 없는 거잖아요. 그 사십 년 달려온 게 뭘 중요한 거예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지. 천국 가야지. 천국 문 앞에서 무너져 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진짜 분노 왜 그러지요? 내가 왕이라는 거잖아요. 내가 화가 난다는 것이요. 네가 화낼 거 없어. 내 백성이야, 내 백성. 내가 물을 내지 네가 물을 내냐? 아, 오늘 다시 한번 말 좀 들어봐요. 십 절 말씀이죠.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와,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요. 우리가 반석에서 물, 무슨 물을 내요? 하나님이 하시지. 이 거역한 백성들아, 모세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넌 심부름꾼이잖아. 넌 이 백성을 잘 이끌어갈 책임이 있는 거지. 화는 내가 내야지. 내가 화를 안 내는데 네가 왜 화를 내냐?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고 나를 믿지 않는 이 사건 때문에 너희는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니라. 땅을 치고 후회하고 싶어요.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 그래 들어가게 해주세요. 말하지 마. 오, 하나님 두 번 다시 말 못하게. 아이고 하나님 그래 들 말하지 말라니까. 그래서 므리바 사건 때문에 모세 못 들어갔어요. 두 가지. 자, 문제를 만나고 사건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하냐가 믿음이에요. 아, 왜 그러냐고 따지 말고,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나냐고 따지 말고 회막에 와서 성전에 와서 엎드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모세야 지팡이 들고 하나님 말씀하셔야지. 내가 무슨 뭐 재주가 있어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냥 그렇게 하세요. 가서 다 모아놓고 반석에 물을 내라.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물을 주신답니다. 이 얘기를 해야지. 자기가 무슨 물을 내 막 반석을 땅땅 두번지면서 모세야 끝났다 끝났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광야 사십 년을 걸어왔는데 코앞에서 이렇게 된 거예요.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러므로 끝까지 잘 가셔야 돼요. 이기는 자가 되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끝까지 견딘 자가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삼십 년 잘했어요. 사십 년 잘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무너졌잖아. 마지막에. 내가 이렇게 왔다고 내가 자꾸 얘기하잖아요. 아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떠나면 다 죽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세요. 하나님 없는 백성들이 원망하지요. 하나님 없는 모세가 막 반석을 치지요. 아, 하나님 떠나면 죽는구나. 우리는 하나님 멀어지면 인생은 끝나는 겁니다. 죽어라 엎드려 기도하십시다. 다 새벽을 깨우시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